안녕하십니까, 문수장입니다. 자, 여기는 홍콩이에요. 홍콩에 이제 아내랑 둘이 여행을 왔고요. 홍콩에 왔다고 자랑하려고 영상을 킨 건 아니고 제 여행용 카메라 가방을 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자, 요 가방인데요. 요 가방인데 요게 이제 어디 거냐면 씽크탱크포토 거예요. 씽크탱크포토 거고, 이름은 스피드탑 15입니다. 스피드탑 15. 요거는 이제 제가 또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메고 있는 것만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크로스백이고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열립니다. 가방이 위로 딱 뚜껑이 열리는데 이게 거꾸로는 안 열려요. 저도 안 해봤는데 물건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뒤집어도 열리지가 않습니다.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들어도 열리지가 않아요. 가방이 보이시죠? 하지만 이 끝에를 들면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는 가방이고, 자, 가방은 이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고, 이렇게 보여드렸다. 이렇게 생겼고, 야외에서 찍다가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이 가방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린 영상을 보니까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스튜디오에서 다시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가방 일단 제가 구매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이번에 그 CP 플러스 영상 찍을 때 2월 달에 도쿄에 갔을 때 요도바시 카메라 영상도 찍었잖아요. 그때 구매한 가방이에요. 근데 그때 왜 이걸 구매했냐면 백팩을 가지고 갔어요. 이제 카메라 가방 백팩이죠. 백팩을 가져갔는데 부피가 너무 컸어요. 거기 안에 들어있는 장비 대비 부피가 너무 커서 아, 요거는 좀 불편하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미 출발할 때 사실은 숄더백하고 이제 백팩을 고민을 하다가 백팩을 가져간 건데, 숄더백이 더 편하니까 아무래도 가방 그 장비를 가방에서 꺼내는 게 백팩보다는 숄더백이 더 훨씬 편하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구매를 했던 거고, 제가 기존에 쓰던 숄더백은 요겁니다. 이것도 씽크탱크포토 제품인데 요거는 레트로스펙티브 7이라는 가방이에요. 근데 요거는 별도 리뷰 안 할 건데 이 가방 소개를 하면서 이제 차이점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씽크탱크포토 가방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뭐 협찬을 받고 뭐 이런 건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좋아하는 이유는 가격이 합리적이고 디자인도 납득이 되는 디자인입니다. 이제 보면은 카메라 가방의 디자인들이 조금 어떤 가방들은 굉장히 클래식한 가방이고 어떤 가방들은 조금 등산 가방 같은 그런 게 많아요, 디자인이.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모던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좀 좋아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성능이 좋아요. 방수나 뭐 이런 거 말고 일단 내구성도 좋습니다. 방수 당연히 되고요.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근데 무엇보다 제가 이 가방을 좋아하는 이유는 장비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그 안에 이제 쿠션 같은 게 들어가잖아요. 칸막이. 이런 것들이 쿠션이 굉장히 과하게 들어간 것들이 있어요. 보니까. 그런 가방들은 장비를 보호하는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쿠션이 좀 두꺼워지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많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같은 부피에서 쿠션이 커지면 그만큼 넣을 수 있는 게 줄어들겠죠. 근데 이 가방은 정말 그 사이 어딘가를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장비를 보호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수납도 잘 되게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회사 제품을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 많이가 아니고 다예요. 제가 갖고 있는 가방 다 이거예요. <laughs> 이 회사 거. 이번에 일본 갔을 때 그래서 백팩보다는 숄더백이 편하겠다 이런 생각에서 이제 숄더백을 구매를 이제 현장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이제 가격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보니까 현재 우리나라 씽크탱크포토 총판에서 18만 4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일본에서 구매를 해서 좀 더 훨씬 더 저렴하게 13만 원대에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는. 지금부터 가방을 좀 자세히 볼게요. 일단 크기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폭은 30cm 정도 됩니다. 30cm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요 폭은 한 15cm 정도 됩니다. 15cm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가방의 높이는 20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 자, 외관을 보시면 이건 뭐 제가 다 달아놓은 거고, 아무것도 없어요. 바깥에 아무 주머니도 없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볼 수 있는 주머니는 없고, 이 옆에 이제 물병 주머니가 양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접어놨다가 펴서 쓰는 건데, 이렇게 펴서 이쪽에 하나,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두 군데에 텀블러나 생수병 같은 거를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이건 이제 접을게요. 접는 것도 이렇게 스트랩을 당기면 납작하게 접힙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이제 걸리적거림 같은 거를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접으시면 되고, 뒤쪽에는 이렇게 패딩이 돼 있습니다. 패딩이 돼 있어서 이제 몸에 붙는 쪽에 좀 쿠션을 감을 좀 주고 장비도 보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쪽에 벨트 구멍이 있어서 씽크탱크 포토에서 나오는 이제 벨트 시스템이 있어요. 그 벨트를 넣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저는 사용할 계획은 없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그냥 이렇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뭐 별도의 발 같은 건 있지 않아요. 이렇게 마감이 돼 있고, 자체적으로 방수가 되는데 본격적인 방수를 위해서는 방수 커버를 별도로 쓰셔야 되는데 그건 다 들어 있습니다. 구매하실 때 다 들어 있고, 안에를 좀 보여드릴게요. 저 안에를 보여드리다가 좀 넘어왔는데, 자, 여는 건 이렇게 열립니다. 여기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열라고 좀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여기를 여시면 잘 열려요. 근데 여기가 아닌 다른 데를 잡고 열면 잘 안 열립니다. 잘 안 열리고 가방 이렇게 열 수 있고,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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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세 군데, 요렇게 세 군데에 네오디움 자석이 있습니다. 자석이 있어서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자석이 있고요. 그래서 자석으로 달라붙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거꾸로 들어도, 요렇게 거꾸로 들어도 살짝 흔들어도, 이거 과하게 흔들면 열립니다. 근데 뒤집어도 열리지 않는다는 거, 열리지 않는 가방입니다. 그래서 열 때는 요렇게만 열립니다. 열리지 않아요, 거꾸로는. 자, 가방 여시면은 뚜껑 쪽에 그물 주머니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래서 저는 이쪽에는 렌즈 닦기, 요거는 이제 알코올로 된 거죠. 그 다음에 요 천으로 된 것도 있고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카메라용 보조 배터리 아니고 요거는 스마트폰용 보조 배터리예요. 맥세이프로 되는 거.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요, 여행 다닐 때. 자, 이쪽에는 지금 비어 있는데 여기는 주로 신용카드 같은 걸 넣어 다닙니다. 신용카드나 돈 같은 거를 이쪽에 넣고 다니고 있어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카메라를 수납하는 공간. 그래서 제가 여행 다닐 때는 이 카메라를 지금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Z30이고요. 렌즈는 18-140 렌즈, 이 렌즈를 갖고 다니고, 카메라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광각 렌즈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니콘 1228 DX 렌즈니까 crop body용이겠죠. 요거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유튜브용으로 이제 오즈모 포켓, 그리고 오즈모 액션, 그리고 요거 먼지 제거하는 뽁뽁이. 미러리스 카메라 쓰시는 분들은 필수예요. 이거 먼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명인데요. 되게 조그만 조명인데 어두운 곳에서는 굉장히 밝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갖고 다니고 있고요. 요거는 USB-C로 충전하는 건데 울란지에서 나온 건데 굉장히 쌉니다. 10,000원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Z30용 추가 배터리 하나, 그리고 위에 이제 DJI 마이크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볼펜이 하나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볼펜 뭐 많이 쓸 일은 없는데 이제 출입국 심사할 때, 뭐 이제 서류 작성할 때, 뭐 이럴 때 쓰려고 갖고 다니고 있고, 이 앞쪽에 이제 영상에서 보여드리다 말았는데 여기 이제 생수병 넣어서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공간에는 이렇게 아이패드 미니가 들어갑니다. 아이패드 미니가 들어가고, 그 앞에 굉장히 큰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여권하고 돈 같은 걸 넣어갖고 다닙니다. 이 안쪽 주머니에는 이렇게 칸막이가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여권을 넣고 다니고, 여기는 좀 큰 돈, 여기는 좀 잔돈, 요걸 넣고 다니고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국제 월드와이드, 이제 세계적으로 쓸 수 있는 와이파이예요. 이거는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선불 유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와이파이 연결해서 이 회사에 접속을 하면 이제 거기서 사용료를 지불을 하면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인데, 뭐 이거는 필요하신 분들은 검색해 보시면 돼요. 포켓파이라는 제품입니다. 포켓파이라는 제품인데 요건 근데 살 수 있는 데가 홍콩밖에 없어요. 홍콩에 가서 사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속도도 괜찮아요. 괜찮아서 저는 이걸 쓰고 있고, 요즘에 이제 이심 같은 것도 많이 쓰실 텐데 이심보다는 조금 더 비싸요. 많이 비싸요. 사실 많이 비싼데, 통신 요금이 많이 비싼데 속도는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 현지의 통신사를 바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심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가방 안에는 이런 것들을 넣어갖고 다니고 있어요. 여행할 때. 자, 이 가방의 좋은 점은 사실 이 뚜껑이에요. 뚜껑이, 가방이 이렇게 있잖아요. 있는 상황에서 뚜껑이 몸 바깥쪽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다 보니까 이 안쪽에 있는 걸 꺼낼 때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요. 다른 가방을 보면, 자, 일반적인 숄더백이에요. 보통 뚜껑이 이렇게 달려있는 게 많죠. 요런 가방을 쓰면 뚜껑 열면 일단 이렇게 넘어옵니다. 넘어오니까 이쪽에 벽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벽이 생기다 보니까 물건을 꺼내고 다 넣을 때 좀 불편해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거의 대부분 가방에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불편함을 모르시겠죠, 아마도. 그런데 제가 이번에 이 가방을 보고선 만지작만지작 거리다가 사실 충동 구매를 한 건데, 가방이 뚜껑이 이렇게 열리니까 굉장히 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숄더백으로 메고 있다가 물건을 꺼낼 때 이렇게 가방을 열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닫을 때는 자석으로 딱 잠깁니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거꾸로 열어도 안 열리잖아요. 자석으로 딱 잠기고, 뭔가 불안하면은 자, 이쪽에 후크가 하나 있어요. 안에 들어있는데 요 후크로 위에 쪽을 잠그면, 이렇게 걸어 놓으면 아예 안 열립니다. 걸려서. 그래서 뭔가 뭐 소매치기 같은 게 불안하다 그러면 이걸 걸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일단 뭐 소매치기가 굉장히 많은 곳이라면 저도 이거 썼을 텐데, 제가 이번에 간 일본과 홍콩은 치안이 나름대로 괜찮은 나라라서 요거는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자, 두 번째 장점이 이 끈인데요. 이 끈이 이제 숄더백을 쓰시는 분들 보면은 요렇게 그냥 한쪽 숄더로만 쓰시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크로스로 쓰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이 크로스로 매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왜냐면 양손을 다 쓰기가 편하니까 저는 이 크로스로 쓰는 게 좋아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숄더로 쓰다가 요게 편했어요. 이렇게 쓰다가 갑자기 뭔가 양손을 다 써야 돼서 크로스로 바꾸고 싶다, 이렇게 바꿨잖아요. 그러면 이 끈을 늘려야 되는데 얘는 자꾸 늘리면 바로 늘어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자꾸 당기면 다시 줄어들어요. 이게 양쪽이 다 있어요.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이렇게 버클이 돼 있어서 버클을 열고 스프링이 달려 있어서 바로 잡힙니다. 또 돌아가는데 열고 이렇게 늘렸다가 놓으면 바로 잠기는 거예요. 이 상태로 쓰다가 다시 줄이고 싶으면 잡고 얘만 잡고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줄어듭니다. 근데 보통 숄더백들은 끈 조절하는 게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거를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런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줄이고 싶으면 이렇게 줄이고, 늘리고 싶으면 뭐 얘를 이렇게 당겨서 늘려도 되겠지만 이렇게 늘려야 되고, 약간 이런 번거로움이 있죠, 끈 조절할 때. 그래서 보통은 이 끈을 한번 조절하시면 거의 안 만지실 거예요. 근데 이 가방은 이렇게 끈 조절이 굉장히 편합니다. 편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가방이 뭐 그냥 지 혼자 늘어나냐, 늘어나지 않아요. 얘 한번 잠기면 거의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당겨도 굉장히 지금 세게 당기고 있거든요. 당겨도 미동이 없어요. 거꾸로는 왔다 갔다 하지만 이게 반대쪽으로는 안 갑니다. 이 버클이 그런 장치예요. 그래서 끈 조절이 굉장히 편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카메라 가방 안에 뭘 집어넣을 수 있는지, 제가 갖고 다닌 거 말고 다른 바디도 얼마나 큰 게 들어갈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저는 이제 여행 다닐 때 지금 현재는 이 Z30을 주로 쓰고 있어요. 카메라가 여러 개 있지만 여기 보이는 카메라들 다 제 건데, <laughs> 요것 중에 현재는 이제 Z30을 주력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행 갈 때 가벼워서 요걸 주력으로 쓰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딱 들어가죠. 이렇게 딱 들어가고, 제가 꺼낼 때도 보여드렸지만 여기 안에 렌즈도 하나 넣을 수 있습니다. 넣고 바디를 이렇게 넣고 다닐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다니고 있는데, Z30 말고 Z5에는 Z5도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렌즈를 다른 걸 껴볼게요. 요거 이제 2450인데 2450 빼고 24-200을 달아서 한번 넣어볼게요. 24-200도 아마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마운트를 해서 넣으면은 요것도 안에 들어갑니다. 딱 들어가고 잘 닫혀요. Z5가 들어가니까 Z6, 7도 아마 들어갈 겁니다. 어렵지 않게 넣을 수 있어요. 요거는 바디가 굉장히 컴팩트하니까. 자, 그리고 요거는 Z8입니다. Z8이 어디냐? Z8인데 Z8도 들어는 갑니다. 네, 요거는 조금 뻑뻑해요. 요거 파티션 좀 조절할 필요가 있는데, 들어가고 닫힙니다. 닫히는데 요거는 여기가 좀 높다, 이게 좀 높다 보니까 착 안 닫히고 좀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누르면 닫혀요. 어쨌든 Z8도 수납이 가능하다. Z8이 들어가니까 뭐 R8, 캐논의 R8이나 그다음에 소니의 R9, A9, 뭐 A7 이런 것도 다 들어갈 거예요. 아마 저 넣어보진 않았지만 아마 카메라 크기가 거의 비슷비슷하니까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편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여행하는 동안에 카메라뿐만 아니고 여행하면서 이제 필요하신 게 많잖아요. 뭐 여권도 있고 돈도 있고, 이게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카메라 가방을 갖고 다녀야 되니까 뭐 우리나라라면 그냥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되겠지만 여권 같은 거 잃어버리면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외국에서 잃어버리면 영사관 가야 되고, 그다음에 외국의 영사관 업무를 그렇게 오랫동안 안 해요. 한 3시인가 아마 나라마다 좀 다른데, 저 잃어버려서 아는 건 아니고 뭐 업무 볼 게 있어서 한번 가봤는데 뭐 3시면은 업무 종료예요, 보통 그 나라 시간으로. 그러니까 여권을 잃어버리면 상당히 골치 아프죠. 근데 그런 거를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도 없고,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숨은 공간이 있으니까 이런 데 넣고 다니니까 좀 편했어요, 마음이. 그 다음에 지갑 같은 것도 이제 보통 지갑을 쓰시죠. 근데 저는 여행 갈 때 지갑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현금을 안 쓰니까 카드 지갑을 갖고 다니는데, 외국에 가면 이제 현금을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른 지갑이 별도로 있습니다. 근데 그 지갑을 안 쓰고 그냥 여기에 돈을 넣고 다녀도 잃어버릴 염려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가방이 이렇게 열리니까, 이렇게 이게 가방이 이쪽으로 열린다, 거꾸로 몸 바깥쪽에서 이렇게 열린다 그러면 이렇게 누군가 손 집어넣고 가져갈 수 있겠지만, 이 가방이 반대로 이렇게 열리니까 누군가 손을 집어넣을 틈이 없어요. 그래서 보안성도 괜찮았습니다. 물론 이거를 찢어버리면 문제는 커지죠. 사실 이거는 뭐 칼로 찢는다 이러면은 뭐 방법은 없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에는 소매치기 걱정도 좀 덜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카메라 넣고 빼는 것도 굉장히 쉬웠어요. 카메라 이제 가방을 메고선 여행을 다니다가 찍고 싶은 게 생겼어요. 그러면 뚜껑을 열고 카메라를 꺼내서 촬영을 하면 되니까 굉장히 편하게 사용한 가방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도 뭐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굳이 뭐 여행 갈 때만 쓴다기보다는 일할 때는 쓰기가 어려울 것 같지만 아무래도 장비가 더 크니까 Z9은 여기 안 들어가요. 그냥 평상시에 뭐 가볍게 출사를 간다거나 이럴 때 쓰면 좋은 가방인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번 열어봤습니다. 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들도 유익한 게 있으니까, 재미는 없어요. 하지만 유익한 정보들이 있으니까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